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타찬카. 잠시. 타찬카 잠깐만, 나 이상한 생각 났어.
트위치 있다.
<laughs> 잠깐만, 나 이상한 생각 나.
잘랐고. 일반 드론 하나, 트위치 드론 하나.
이상한 생각 나.
이거 타찬카 이거 헬멧 이름이 뭐였지? 타르코프에서?
왜 저래?
방송 봐봐, 방송 봐봐.
왜 이래?
<laughs> 방송 봐봐.
여기 벽 뚫어서 막혀놔.
<laughs> 방송 현실 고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씨, 카메라 하나 잘못 던졌어.
타찬카 짤? 아, 타찬카라.
채팅창이 안 보여요.
카피타.
채팅창이 안 보이네, 잠깐만.
아래에서 이렇게
Located a bomb.
2층에 히바나 있어. 아.
됐어요?
예, 됐어요. 보여요. 잘 보여. 고마워. 뭐냐?
어?
어? 어? 어? 어?
히바나 정확하게 지나갔는데 딜도 안 들어갔거든.
벽이 안 뚫렸어, 벽이.
히바나 문 연다. 그거 해치 연다. Ping 찍지 마. 아, 아까 찍었. 경호실 뭐야, 카메라 깨졌어. 경호실 2명, 경호실 2명. 아까 그 오른쪽 밑에 구멍 뚫어놓고 본다. Nice, 히바나.
One Op 4 remaining.
히바나 컷.
그건 모름. Last 모름.
Last 어딘지 몰라.
드론 본다.
외벽, 외벽.
외벽 750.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하이바, N키 눌러, N키 눌러, N키 눌러. N키 눌러. 잠시만요. 이거 마지막까지만 보고. 바이저 올려, 바이저 올려, 바이저 올려. 바이저 올려. 바이저 위, 바이저 위, 위.
미친 거 아니야?
별다방 블랙하운님, 오지호님 follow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10 seconds to insertion.
빌리오프님인가요? 닉네임이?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
5 seconds and counting.
뭐야? 이 서버 왜 이래? 아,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왜 저렇게 설치하나요? 밖에서 못 부수게. 레펠을 타고 부술라고 이렇게 보면은 안 보여. 안 보여. 이제 이걸 알면은 밑에가 붙여내가지고 밑을 한번 쏴볼 수 있지. 근데 밑에 부술래도 안 보여. 지금 여기 어떻게 부술 건데 이래가지고. 아, 이거 채광에서 보여가지고.
Op 4 has located a bomb.
뭐야, 왜 안 받아?
Smart, gotta reload.
피가 너무.
사이트 디퓨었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소리 이상하게 나.
Op 4 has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그 방 안에 담배락 있었어. 그.
Op 4, last stop standing.
나이스.
아, 나 히바나가 있어. 뒤에서 총 쏘는데 아, 다른 데 쏘, 가까이서 들려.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and disable the defuser.
너무 잘해.
Defuser has been destroyed. Mission successful.
또 있어? 그만 좀 하라고 해.
아이. 아! 모르고 내 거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와우!
오, 어허.
불비랑 설마, 불비 설마.
어허.
그 주방에 들어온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아, 뒤도 와!
Location has been...
뭐야, 뭔 소리야, 이게.
이런 이게
아, 뭐 아파. 내 목.
West 또 spawn kill 하는 것 같은데요?
5 seconds to go.
West 외부?
와마이가 있네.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뭐하고 간 거지?
아니 캠도 1초 늦게 깨져.
지금 서버 이상해. 아까부터 이상하더라고.
아, 나만 느낀 게 아니었구나.
여기 바로 안 뛰어넘어지네. 여기 아니네.
쪽에서 무기브로커의 smoke 기본 쪽에서 비질.
계단 smoke.
아, 경호원실, 경호원실.
예고짤.
뭐야 저?
What the?
세간 하나.
One OpFor remaining.
아니, 디퓨저 어딨어? 디퓨저! 예림이 디퓨저 가져와.
야야야야.
2층 trapdoor, 2층 trapdoor.
빠져 빠져. 설중.
뒤에.
비설중 비설대에서 빠져 비설중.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이걸 shotgun으로 3kill을 해버리네.
나니까 하는 거지.
이러고 있었어 대놓고.
여러분, 여기서 나니까 한다는 뜻은 저니까 잘한다는 뜻이 아니고 저니까 shotgun을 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저 있어요.
뿜! 뿜! 뿜!
누구야? 그걸 좀 잡았어야지. 아, 진짜.
어떻게 된겨?
내가 잡았어.
아니 왔으면 밀어주든가 씨. 안 밀고 혼자 뒤지게 하고 씨발 존나 비켜를 주려고.
핑계 또 옹알댄다, 옹알댄다 또.
아니 저 오면 어디 죽나? 나무야?
숲속 사는 숫사슴.
오! 잡았다!
나무야 시체잖아. <laughs> 뭐야? 깜짝 놀랐네. 나무야 오늘 왜 그래? 컨디션 안 좋아?
중계 쪽에 하나 있는 것 같아. 기느님이 자꾸 본다. 빨핑, 빨핑, 빨핑 이거, 빨핑 이거, 빨핑 이거.
아유 씨.
아, 니가 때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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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라.
나무 뒤에 있었잖아. 나무 까로! 김나무 까로!
야마.
잠깐만. 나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노란 ping, 노란 ping, 노란 ping, 노란 ping, 노란 ping, 노란 ping 많이
Located bomb. One OpFor remaining.
Last 예비실. 근데 이 <laughs> 나 잠깐만, 나 흘러나고. 진아님 진정해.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아, No! Jesus!
진아님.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왜 가만히 있질 못하니?
跑过来了。
아, 상자 뒤 숨어있어. 제발 상자 뒤 숨어있어. 제발. 오, nice.
아니, 아니, 숨어있으면 안 숨어있어, 그래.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저를 못 만.
두부야, 그만 좀 찡찡대, 어?
싫은데요?
듣기 싫어 죽겠어.